네.
어, 오리온스 선수. 하하. 걸렸어! 걸렸어!
와, 높다, 높다. 트래블링이야?
우건영 선수, 이상훈 선수에게, 이상훈 선수 다시 한번 황슬기 선수에게 하이에서
삼 점, 삼 점! 어, 씨.
측면 돌파.
오.
황슬기 선수 리바운드.
어, 게스트, 게스트. 어, 게스트.
이상훈 선수 미들슛.
세 명이 게스트. 여기 키 큰 친구는 최근에 몇 번 왔었거든.
하하.
지금 껍 남색 있잖아. 가입한대.
아, 진짜?
어, 관심 있나 봐.
좋겠다.
어, 괜찮지?
커서.
<laughs> 너도 크잖아.
아니, 그러니까 우리 팀한테 좋겠다.
아, 그치? 너도 크잖아.
아니, 아니.
<laughs>
저는 제 키로 만족해요.
아, 그래?
저 팀 있대요? 팀 없대?
모르겠어. 정확하게는 모르겠어. 근데 뭐, 팀 있는데, 어, 한 스물여덟?
좀 어린, 간만에 어린 피네.
너랑 비슷한가? 너랑 비슷하지?
간만에 젊은 피.
에반!
너 스물일곱이냐? 너 그럼 한 살 차이 나는가 보다. 어, 아까, 아까.
아, 몸이 많이 무거운데요.
<laughs> 지금 뛰, 걷는 것도 지금 굉장히 힘들어 보인다?
마, 많이 무거운데요. 우건영 선수
살찐 것 같다고.
어, 확실히 운동을 안 하니까.
칠 등! 어, 몰라!
어, 베이스라인.
어, 화려한 패스.
와하. 엔비에이급 패스.
에원!
카운트.
하나 주세요.
응? 아니야.
바쁘죠, 너무.
아니야. 재밌어. 아, 정말로. 진심으로.
형의 영향을 침범하지 않을게요.
어, 어, 아니, 난 재밌어, 이게, 진짜로.
삼 점!
요즘은 낮에 뭐 해요?
뭔가, 어떤 거?
농구, 농구 안 해서.
어, 어, 뭐 어떤 거?
그러니까 엔비에이 끝나가지고
아, 그냥 유튜브 봐, 유튜브.
둘, 셋!
유튜브.
유튜브 재밌는 거 있어요?
음. 그냥 이것저것 다 봐. 먹방, 뭐, 해, 웨이트 있잖아. 웨이트 트레이닝, 아니면 농구, 피파에서는 지금 이- 연령별 선수권 대회 많이 하고 있어.
아, 그쵸.
어, 그것도 많이 보고, 뭐, 영화도 보고, 뭐, 볼 건 많어, 사실.
바쁘네요.
어, 솔직히 볼 건 되게 많아. 영화도 시간 좀 길 때는 영화, 낮잠도 항상 자고, 낮잠을.
낮잠도 자야 되잖아요. 너무 바빠요, 형.
오늘도 한 1시간 잤어.
이번 주에 진짜 헬이었어요.
왜? 바빠서?
월요일 날 새벽 네 시에 퇴근하고.
어. 아니, 네 시까지 일을 했어? 대박이다. 아니, 그렇게 바빠?
그럼 보통 하루 빡세게 일하면 다음날 좀 일찍 가거나 그렇게 해주는데,
어. 아니, 어, 좀 출근을 늦게 하거나 해야지.
근데 네, 그대로 출근해서 화요일 날도 바빠가지고 한 시에 퇴근하고 어제는 그래도 한 일곱 시.
그냥 그대로 했어? 응. 어. 새벽 한 시? 야. 아, 그래도 아직 너, 너 젊어서 하루, 하루 무리해도 괜찮나 보다. 근데 하루 이틀?
아, 저 진짜 저 죽는 줄 알았어요.
그 너무 피곤하잖아, 다음날이. 그러니까 집중이 안 되잖아, 이게 일이.
수요일 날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아, 어.
이틀 연속으로.
야.
그래서 오늘 일찍 보내준다 그랬는데 정시 퇴근했어요.
어, 오늘도 아직, 아, 그래?
정시 퇴근. 정시 퇴근이면 행복해.
아직은, 아직은 조금 더,
수비 재판.
음. 지금 몇 년 됐냐? 너 한 이 년 되지 않았냐, 이제?
일 년 반.
일 년 반.
에원 에원.
예. 어, 지금 약간 수비 농구. <laughs> 약간 수비 농구. 서로 지금 약간 아직 뭔가 서로 어색해. 어색해. 서로 어색해. 야, 대기업이 진짜 일이 근데 뭐 바쁘면 좋기도 하겠다, 그치? 뭐 어쨌든 회사가 잘 되는 거니까.
저희 회사 망했어요.
어?
망한 건 아니고 실적 완전 안 좋아가지고 어제 발표했는데
왜? 망한 건 아닌데. 아, 그래? 그러네. 아이고, 어떡하냐?
저랑 상관없어요.
아, 아니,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망하진 않아요.
뭐 망, 망하더라도 누가 인수를 하지. 그렇게 좋은,
안
망하진 않아요.
어, 절대
다치게 안
이 회사는
망하지 않아.
다치게.
망하진 않아요.
어, 뭐 중소기업, 중소기업이 아닌 이상.
다칠 것 같아요. 다치면 안 돼, 다치면 안 돼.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내려.
와!
에원.
와, 그 패스. 너무 좀 싼 거 아니냐? 영상 찍기에는?
이거 미러리스인가? 디에스엘알 아니죠?
어,
소니.
아니 아니 아니.
어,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디에스엘알인가?
요즘 유행하는 거보다.
디에스엘알인가 보다.
아, 우리 형도 이런 거 비슷한 거 샀는데. 어, 소니 맞네, 이거. 요즘 이거, 이거 좀 싼가 보다.
소니 거 맞아요? 아니 아니 비싼데 이 카메라 종류가 있잖아요.
어, 어. 굿샷. 어. 아, 미러리스. 맞을걸? 컴, 그런 거 아닐까, 이거는?
디에스엘알처럼
어, 디에스엘알일 것 같은데?
안 생겼네. 몸뚱아리가 작아가지고.
음, 요즘에 이렇게 좀 작게 나오나 봐. 컴팩트하게.
좋다. 근데
음.
사진 찍는 취미 가진 사람들 멋있는데.
아, 사진 잘 찍는 사람 너무 부러워. 요즘 또 인스타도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카메라 찍는 것도 좋긴 한데 이런 걸로 찍으면 아, 올릴, 올릴 게 없어.
형 인스타 왜 이렇게 안 올려요? 예준이는 진짜 거의 농구 인스타던데. 농구랑 머리.
나도 좀 올릴까?
농구 머리.
아, 머리
나도 좀 올려야 되겠다.
아, 형, 저 팔로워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
한, 네, 한 몇, 몇 K 됐으면 좋겠어요.
많아졌으면 좋겠다고?
몇 K.
그게, 그게 중요하지 않냐?
왜? 왜?
그 밑에 그거, 해시태그가. 그걸로 검색을 진짜 많이 하더만, 사람들이. 아, 그러니까 자기 관심사, 그러니까 관심사.
맞아요. 어, 맞아요. 아니 근데
어, 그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
피드도 중요하대요.
하, 한국에서 농구는 안 돼.
어. <laughs> 아, 그치. 농구로 하려면 걔 정도는 돼야지. 한, 한준혁 정도는 돼야지.
네.
강성윤이나, 그치. 그런 애들이 유명한 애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뭔가,
예준이가 한주혁보다 잘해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진영이 잘하지.
근데
약간 뭔가 유명한 그게.
인스타 팔로워 많으면 뭐 하게?
아니, 저 나중에 이제 그 머리 하면
<laughs>
아,
아, 그러니까 어 남자, 그러니까 남자 그거 관심사로 많이 올려야 되겠다.
사업상, 아니, 사업상.
남자들 좋아하는 거.
계정 하나 다시 해야죠.
어, 머리만 전용으로. 와, 고급농구.
덩크 하는 거 아니야?
덩크 할 것 같아. 키가 구십이 너무 거의 상훈이보다 커 보이지 않냐?
상훈이 형보다 커요.
어, 어, 그러니까 지금 와, 나이스 수비.
걸렸어!
아 팔이 길다.
어, 아니 안 불렀어요.
안 불었어, 안 불었어!
플레이, 플레이. 예.
한영이랑 비슷하다.
어, 상훈이랑 거의 비슷해.
비슷하다.
상훈이가 한 구십이, 이, 삼 정도 될 거거든. 오, 야.
오! 아, 엔비에이 가실 생각 없어요?
<laughs> 엔비에이 트레이너로?
<laughs> 네, 엔비에이 트레이너로?
아,
카일리 어빙 트레이너로 그냥.
영어 아니 영어.
어?
<laughs>
네. 아, 다치셨네.
언어의 장벽.
아, 영어가 문제네.
와, 엔비에이 트레이너 멋있다.
얼마나?
그런 그 스킬 엔비에이 스킬 트레이너들 진짜 떼돈 벌던데.
아, 그래?
응.
아, 스킬 트레이너들?
걔네 시간당 뭐
어이!
어허. 아니, 엔비에이 애들은 어떤 훈련을 하는 걸까 도대체? 어, 어떻게 훈련을 해야지 그렇게 잘하냐?
타고난 거죠.
타고난 거겠지? 몸, 운동 능력도 너무 좋고.
농구 하는 뭐 훈련 농구 하는 절대 시간이 우리나라 애들보다 뭐
음, 음,
걸렸어!
음. 어.
그렇게 월등히 많겠어요?
그치?
안 다치게!
아, 맞다. 걔네 훈련 막 한두 시간, 막 두 시간 하고 그러잖아.
에원!
개인 훈련 많이 하겠죠.
어. 근데 이제 개인 마냥 팀 훈련은 짧게 하고 집중력 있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그러니까 뭐 개인 능력들이 좋죠.
그치.
기본적으로 신체 좋죠.
이번 시즌 진짜 재미있을 거야.
아 이번 시즌 형 진짜 너무
클리퍼스.
서, 서, 서로 동조.
어, 클리, 어.
아니 근데 진짜 그냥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나, 나 덴버도 되게 좋아하거든? 덴버?
덴버도
어. 요키치 너무 좋아. 열나 큰 애가 패스 막 이런 거 잘하고.
아 근데 이- 진짜 이번
아, 이러, 이러다가
음.
시즌은
동부보다 승률이 좋은데 떨어지는 일이
그럴 수도 있어.
아니요.
어.
아 진짜 그- 올해도 그랬을걸?
결국에는 그 위에서 만나는 거잖아. 이렇게 올라, 올라와서.
서부밖에 없으니까. 올해도 그래 올해도 그랬을걸?
그러긴 하지.
브루클린, 골스, 뭐 뭐시기냐 또 누구 있죠?
어. 근데 그러니까 토론토가 솔직히 말도 안 되게 이긴 거야, 사실은.
브루클린은
어.
덴버.
동부야.
어.
동, 브루클린 동부야.
에? 동부예요?
브루클린 동부야. 어.
서부 아니에요?
아니, 완전 동부.
그래?
그러면 골스,
아, 동부 서부잖아, 그치?
네.
동부면 필라델피아, 보스턴 이쪽이잖아, 그치? 서부면 엘에이,
그러니까 브루클린
엘에이,
어, 브르, 예, 샌안토니오 뭐 이런 쪽.
동부고. 세나는 서부예요.
아, 그러냐? 미안. 나도 사실 잘 몰라.
걔 걔만 골스, 휴스턴, 엘에이, 레이커스, 클리퍼스,
어, 어. 음.
세나,
세난, 그리고
음. 어,
덴버 있나요?
어 덴버.
덴버도 잘해.
덴버 덴버 작년에 일 위 일 위였어.
덴버 존나 잘했어. 이 위, 이 위 하지 않았냐?
이, 이 최종 최종 이 위.
컨퍼런스 이 위? 그러니까 컨퍼런스 이 위.
그리고 아 많은데.
한 여덟, 아홉 팀 있지 않나요?
아, 이거 다 존나 잘해. 필라델피아
포틀랜드는 동부인가요?
포틀랜드 서부야.
서부.
와, 마씨.
어, 필라델피아 있지, 뭐.
필라델피아 동부.
필라델피아 동부.
어.
근데 그
아니, 다 잘해, 솔직히.
어떡해?
이번에 진짜 터져.
시현이 형
터져.
어, 너 뛰어야지. 어. 아, 씨, 쏘리. 잊고 있었어. 이십일 대 십삼, 일 쿼터 끝났습니다.